읽어드린 말씀으로 하나님의 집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실 은혜를 확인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는 지난주 주일부터 히브리서의 기록 목적, 배경, 그리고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죠. 특별히 히브리서 일 장, 이 장의 말씀을 가지고 주일 예배 때 말씀을 살펴보았는데요. 히브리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미워 구원받은 유대 그리스도인들에게 보내는 서신으로 그들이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고자 하는 죄의 유혹에 사로잡혀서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신분과 사역의 그 우월함이 얼마나 크고 높은지 그것으로 권면하고 깨닫게 하여서 그리스도 예수를 깊이 알고 누리고 생각하고 굳게 붙잡을 것을 권면하는 말씀이죠. 당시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이전에 드렸던 제사, 율법, 행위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매우 갈급해 있었고 그것을 좋게 여겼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그 율법을 완성하셨고 제사를 성취하셨다는 것 때문에 더 이상 하지 못한 것에 대한 공허함도 가지고 있었고요. 당시 유대교의 핍박과 로마의 핍박으로 인해서 다시금 평안과 안정을 찾고자 하는 마음 때문에 유대교로 돌아가고파 하는 자들도 있었어요. 그런 자들에게 유대교가 틀린 종교다 또는 율법과 제사에 대한 그 부분보다 더욱 중요한 그리스도 예수가 어떠한 분인지 밝히는 것이 히브리서의 기록 목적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히브리 기자는 그들이 가장 잘 알고 있었던 율법과 제사와 또 그들만이 가지고 있었던 고유적인 신앙관 같은 걸 가지고 계속 예수님과 대조하고 대입해서 그들에게 무엇이 더욱 중요한 건지 알려주었다고 말씀드렸어요. 오늘은 히브리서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 말씀을 살펴보는데요. 이번에는 모세와 그리스도 예수를 비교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왜 갑자기 천사에서 모세로 바뀌었을까요? 히브리서 일 장 이 장을 보면 천사 숭배의 사상에 빠진 유대 그리스도인들에게 천사보다 우월하시고 천사들의 창조주 되시며 돕는 자들의 위에 계시는 그리스도 예수를 말씀드렸다면 왜 히브리서 삼 장서부터는 모세와 예수님을 비교하고 예수님의 사역과 예수님의 신분을 그 우월성을 강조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유대인들이 가장 존경했던 인물, 유대인들이 가장 손꼽아 외쳤던 인물이 모세예요. 우리가 이전에 누가복음 말씀을 살펴보아서 알 수 있듯이 바리새인들, 유대인들, 이들의 가장 큰 자부심은 두 가지였어요. 첫 번째로는 무엇입니까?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혈통이라는 것이에요. 그것을 가리켜 자기는 히브리인이라고 말하죠. 두 번째로 자부심을 가졌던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모세라는 선지자, 모세라는 지도자를 통해서 애굽에서 탈출하여서 가나안 땅을 지나, 광야 땅을 지나쳐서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되었고, 그리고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아서 우리에게 주었다는 그 사실로 말미암아 모세를 가장 중요한 위치에 두었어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자기 자신을 의롭고 자기 자신을 증명할 때 사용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율법을 잘 지키는 거예요. 율법을 자기 방법대로 해석하는 죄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더욱더 잘 지키기 위한 이유로 율법을 지키고 율법의 행위로서 의롭게 만들려고 하여서 당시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지키는 것을 가장 자기 자랑으로 여겼고 자기를 증명하는 것으로 여겼죠. 이처럼 모세라는 인물 그리고 율법이라는 것은 뗄래야 뗄 수 없고 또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어쩌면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것을 율법으로 여겼기 때문에 그들은 모세라는 지도자, 모세라는 선지자를 매우 존귀하게 여겼어요. 예수님보다 더요. 그래서 그 사상에 빠져 있었던 유대 그리스도인들도 역시 모세를 가장 크게 비중을 두고 있었기 때문에 히브리 기자는 모세와 예수 그리스도를 비교해 가면서 하나님의 집이라는 것을 통해서 예수님의 신분과 사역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지 확인토록 하기 위해서 지금 히브리서 삼 장을 기록해 나갔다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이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계실 것이에요. 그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인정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고백하는 은혜가 있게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주일날 살펴보았던 히브리서 일 장부터 이 장의 말씀은 당시 유대인들의 숭배의 대상으로까지 삼았던 천사보다 우월하신 존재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살펴보았어요. 특별히 히브리서 일 장 이 장 말씀은 하나님의 아들, 곧 신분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죠. 이에 이어지는 히브리서 삼 장의 말씀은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스라엘의 위대한, 위대한 지도자이며 민족의 영웅으로서 추앙받는 모세보다 더 뛰어난 구원자이심을 밝히고 있어요. 즉 히브리서 일 장 이 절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분, 곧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우월함을 초점을 두었다면 히브리서 삼 장 말씀은 그리스도의 사역, 곧 구원자로서의 면모에 초점을 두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가 우리의 구원자 되신다는 사실을 날마다 확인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이 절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죠. 일 절의 히브리 기자는 이 서신을 읽을 히브리 성도들과 또 오늘날의 성도들을 향하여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이라 라는 매우 특별한 호칭을 사용하고 있죠. 이 뜻은 하나님의 택하심과 예정하심을 통하여 거룩하게 된 성도들을 의미해요. 에베소 일 장 사 절부터 오 절 말씀을 보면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라고 기록됐어요. 즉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성도란 우리를 지칭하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셨고 이것을 하늘의 부르심이고요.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우리의 구원을 예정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룩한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로 세웠다는 사실을 밝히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성도라는 호칭은 하나님의 불가항력적인 은총을 전제한다는 것을 늘 기억해야 돼요. 저항할 수 없고 거부할 수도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성도로 세우신 것이에요. 무엇으로요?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속죄 사역을 통해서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clears throat> 우리 스스로 하나님의 자녀됨을 증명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미 택함받은 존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저항할 수 없고 거부할 수 없는 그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그 은혜 속에서 예수를 주로 시인하여 구원 얻게 하시고 하늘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성도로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세워주시고 중요한 사실은 완성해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의 행위나 여러분들의 어떤 결과에 따라서 신앙을, 신앙의 평판이나 신앙을 평가하거나 판단하려고 하지 마세요. 이미 하나님께서는 창세전에 여러분들을 예정하셨다니까요. 지금 내 실수가 그 하나님의 부르심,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성도라는 명칭을, 호칭을 취소하게 할 수 없어요. 근데 우리는 늘 바리새인들처럼 율법을 추종하는 자들처럼 늘 우리 스스로가 무엇을 드러내야 된다고 생각하죠. 아니에요. 하나님의 불가항력적인 은혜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성도들이 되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성도들의 현재 진행형에 대한 말씀이 무엇이냐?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부터 삼십구 절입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것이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의 삶이에요.
끊을 수가 없어요. 이 거룩한, 이 은혜로운 하나님의 사랑이 날마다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을 생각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계속해서 일 절을 보면 히브리 기자는 우리가 믿는 도리 되시며 사도시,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할 것을 권면하고 있죠. 여기서 믿는 도리를 원어로 보면 인정하다, 고백하다, 시인하다라는 의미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 고백하는 것 또는 우리가 신앙 고백하는 것을 뜻해요. 성도의 신앙 고백의 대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되시고 또 성도가 전파하는 복음의 내용 또한 오직 예수 그리스도시죠. 우리의 신앙 고백과 우리의 복음 전파의 내용은 오직 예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또한 히브리 기자는 예수를 사도와 대제사장이라고 고백하고 있죠. 먼저 사도를 원어로 보면 사절, 대표, 사자라는 의미로 공적으로 파송된 자 또는 임무와 권위를 부여받은 정권 대사라는 의미를 가져요. 성경에서는 예수를 가리켜 사도라고 칭한 것은 신약 성경에서 본문 말씀이 유일해요. 히브리 기자가 예수를 사도라고 칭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하나님으로부터 파견된 정권 대사임을 강조하기 위해서예요. 이 대사가 지닌 대표적인 특징 두 가지는 첫 번째로 그를 파견한 자의 권위를 대표한다는 것이고, 두 번째로 그가 전하는 말이 그가 파견한 자의 말이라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이 땅에 예수께서 오셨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하신다는 것을 의미하죠. 따라서 예수가 하나님의 사도, 정권대사라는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사랑과 권세가 예수 안에 있다는 것과 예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본 것과 같다는 그 말씀과 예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의 말씀인 것임을 밝히고 있는 것이에요. 결국 예수님이 하나님의 사도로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하나님을 대신하여 하나님의 정권을 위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일을 마침내 예수께서 성취하셨죠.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요, 예수께서 우리를 이 땅에 사신으로, 정권대사로 보내셨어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를 사도로 보내셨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파송받은 존재예요. 우리 안에 뭐가 있다는 말이죠? 예수님의 신분과 예수님의 권세가 있다는 거죠. 우리 안에 무엇이 있다는 것이죠? 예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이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분과 권세가 어떻게 드러나요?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으로. 우리가 이 땅에 가면서 어떻게 그리스도의 예수의 말씀으로 설득당하고 증거해요? 성령께서 가르쳐 주심으로. 항상 신앙생활의 모범은 예수님 한 분이었어요. 다른 인물이 없어요. 또한 예수님은 대제사장 되신다고 말하죠. 대제사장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서 인간의 죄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림으로 하나님과 인간을 연결시키는 중재자 역할을 하는 자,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다리를 놓는 자를 의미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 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분이시며 또 성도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시는 분이죠. 또한 예수 그리스도는 구약 시대의 레위 계통의 불완전한 대제사장들과 달리 완전한 대제사장이신데 그 이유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완전한 인간인 동시에 완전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론 제사장을 가지고 이전에 말씀드렸죠. 아론 제사장은 그, 그 제사장의 직분이 한시적이라고 말씀드렸어요. 한시적이란 말은 죽어서 이제 더 이상 효력을 발휘할 수 없다는 것이죠. 또 아론은 대제사장이었지만 인간이었기 때문에 범죄의 날마다 노출되었고 하나님을 불신앙하는 죄를 저지르기도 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인간이시죠. 진정한 하나님 되시고 완전한 인간 되세요. 지금도 살아계세요. 그리고 자신의 몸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완전한 속죄 사역을 이루셨죠. 하나님과 인간을 대변하실 수 있고 인간에게는 하나님을 만나는 길 되실 수 있는 유일한 중보자가 바로 우리들이 그리스도로 믿고 고백하는 예수시라는 거죠. 정리하자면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성도들은 우리의 믿는 도리 되신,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 되시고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을 생각해야 되는데, 여기서 어, 거룩한 성도들은 하나님의 사도, 전권대자 제사가 되시고 완전한 제사자, 제사를 통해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고 성도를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로 회복해 주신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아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 속죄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은 생각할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날마다 예수님만 생각해야 돼요. 예수님께만 주목해야 돼요. 다른 것에 신경 쓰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가장 많이 놓치는 부분들일 수 있어요. 우리는요, 어느 상황에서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 우리의 대속제물 되시고 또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날마다 깊이 생각해야 되겠죠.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 말씀, 현대인의 성경입니다. 자녀들은 살과 피를 가졌기 때문에 예수님도 그들과 마찬가지로 인간성을 지녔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죽음을 통해서 죽음의 권세를 잡은 마귀를 멸망시키시고 일생 동안 죽음의 공포에서 종살이하는 모든 사람들을 해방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주님은 천사를 도우시려고, 도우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도우려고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모든 점에서 자기 형제들과 같이 되셔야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자비롭고 충성스러운 대제사장이 되기 되어 백성들의 죄가 용서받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주님은 몸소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기 때문에 시험 당하는 사람들을 넉넉히 도우실 수 있습니다. 완전한 인간이신 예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세요.
완전한 하나님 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것이 신앙의 본질이라는 것이죠. 무엇을 하고 성취하는 것은 그 이후의 일이에요. 날마다 나를 위해서 구원하러, 나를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의 아들 되신, 하나님의 사도 되신 그리스도 예수를, 나의 죄를 대속하시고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신 그리스도 예수를 깊이 생각하고 고백하고 시인하고, 그것이야말로 우리들에게 있어서 기쁜 진정한 신앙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은혜를 날마다 누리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계속해서 히브리서 삼 장 이 절부터 사 절 말씀입니다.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이 절부터 사 절의 말씀에 히브리 기자는 예수 그리스도와 모세를 비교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을 제시하고 있는데, 이 절을 보면 먼저 예수 그리스도와 모세 둘 다 동일하게 하나님께 신실하였다는 사실을 밝히고 있죠. 히브리서 삼 장 오 절의 말씀을 이따 볼 건데, 이 말씀을 보면 모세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께 신실하였던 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자발적으로 신실함을 나타내신 분이라는 사실을 밝히며 모세보다 우월하시다는 사실을 증명해요. 쉽게 말하면 종은 주인의 명을 따를 수밖에 없어요. 타의적으로 자기 뜻과 다르더라도 그 주인의 뜻이라면 따라, 따라야 되는 것이 정상이죠. 그래서 모세는 종으로서 하나님께 신실했어요. 반면에 아들은, 그 주인의 아들은 차후에 그 주인이 될 수 있어요. 그 차후에 되는 자신의 그 아버지와 그 똑같은 자리에 갈 수 있는 그 아들이 자발적으로 아버지의 뜻과 아버지의 목적대로 따라갔다라는 것은 너무나도 큰 차이라고 말하고 있죠. 여기서 신실이란 믿분, 믿을 만한, 진실한, 충성된이라는 의미로 믿을 만하고 신실한 뜻을 가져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를 세우신 하나님께 언제나 신실한 모습을 보이셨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셨으며 하나님의 뜻대로 사셨으며 죽기까지 복종하셨죠. 히브리서 오 장 팔 절부터 십 절 말씀, 현대인의 성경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으나 몸소 여러 가지 고난을 통해 순종을 배워서 완전하게 되셨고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으며 하나님에게서 멜기세덱의 계열에 속한 대제사장이란 말을 들었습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셔서 하나님의 목적대로 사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셔서 무엇이 되셨다고요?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어요. 우리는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죠. 구원을 얻는 길은 하나밖에 없어요. 예수로만 가능해요. 다른 것으로는 불가능해요. 여기서 다른 논리가 들어가는 게 이단이죠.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영원한 구원의 근원 대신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받았고 그 구원이 진행되고 있으며 그 구원이 완성될 것입니다. 본문 이 절부터 사 절을 보면 집이라는 단어가 반복적으로 나오죠. 이는 하나님의 집을 의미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집이란 그리스도인들의 공동체, 즉 교회를 의미해요. 어떤 대상이나 어떤 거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은 성도들의 공동체, 교회를 말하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을 보면 바울이 신앙 공동체인 교회를 가리켜서 너희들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고백하였고, 에베소서 이 장 오 장 이십칠 절을 보면 예수께서 구원받은 성도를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셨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교회는요, 이, 이 건물을 의미하는 것도 아니고 어떤 대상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의 공동체를 교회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께서 우리를 교회로 세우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허락하셔서 하나님의 성전이 되게 해주셨다. 이것을 지금 본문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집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삼 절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세보다 더 큰 영광을 받으신 존재라는 사실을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하기 때문이라고 고백하죠. 그리고 사 절의 말씀을 보면 집마다 집을 짓는 사람이 존재하고 만물, 모든 것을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라고 고백해요. 이 히브리서 삼 장 삼 절부터 사 절의 말씀은 난해한 구절로 유명해요. 근데 이 말씀을 성삼위 하나님이라는 관점으로 보면 이해하기가 쉽죠. 먼저 사 절에서 집마다 집을 지은 사람이 존재하는 것처럼 만물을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말하는 것을 이 절과 삼 절과 연결해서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거 하나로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사 절의 말씀을, 그리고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본질과 같으신 분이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이 만물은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창조되었다는 사실을 밝히죠. 즉 만물이라는 집을 지으신 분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점을 밝히고 있어요. 사 절의 말씀은 이 만물의 집 지으신 분이 하나님, 만물이라는 집을 지으신 분이 하나님인데 예수님은 하나님과 본질이 같으시고 예수님은 창세전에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서 세상을 창조하셨으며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세상이 창조되었고 그가 없이는 지은 바 되지 않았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절에 하나님의 집이란 아까 말씀드렸던 교회를 가리키며 이 교회는 거처가 아닌 그리스도인들의 공동체를 의미하죠.
그리고 삼 절에 집을 지은 사람이 집보다 더 존귀한 것 같이 예수는 모세보다 더 큰 영광을 누리기에 합당한 분이십니다라는 이 말씀은 예수는 집이 아니라 집을 지으신 분이라는 것을 밝히고 있죠. 이는 예수 그리스도 집을 지으신 분께서 교회를 세우셨기 때문에, 집을 지으셨기 때문에 모세보다 더 존귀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모세는 집, 교회, 하나님의 공동체에 불과하지만 그 집, 교회와 하나님을, 하나님의 공동체를 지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점을 밝히고 있는 것이에요. 모세는 하나님의 집으로서, 교회로서, 하나님의 공동체로서 이스라엘을 출애굽하여 광야를 거쳐 가나안 땅까지 인도함으로써 하나님께 충성하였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영적 이스라엘, 곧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미리 택하시고 정하신 우리들을 십자가의 대속으로 구원하셔서 교회로 세우시고 집을 지으셨다는 말이죠. 그래서 집 지은 자가 더 존귀하다는 말이에요. 그 교회의 머리와 주가 되셨어요. 예수께서는 집, 교회를 세우시고 그 집, 교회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까지 완성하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모세와 그리스도 예수의 사역이 그 한계가 너무나도 극명하게 드러나죠. 모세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서한으로서, 하나님의 집으로서, 교회로서, 성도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까지 이끈 존재였어요. 물론 그는 신실하고 충성스럽게 하나님의 일을 완수했죠. 그러나 예수께서는 집이 아니라 집을 지으신 분이에요. 교회를 주님께서 세우셨어요. 자기 앞에 영광스럽고 주름 없는 그 교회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사역으로 세우시고 그, 그 교회, 그 집의 머리가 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와 그리스도의 사역은 이렇게 차이가 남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것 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자, 교회를 누가 세우셨죠? 예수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세우셨어요. 집을 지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모세보다 존귀하다라는 말씀을 읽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만물을 창조하셨다. 이 만물이라는 집을 지으셨다는 것도 예수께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과 본질이 같으심으로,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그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사실도 함께 밝히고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주은혜교회 성도 여러분, 주일날 결론 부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요, 우리의 숭배와 경배의 대상이 예수 한 분밖에 없다는 사실을 날마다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야 돼요.
어떤 것을 비교하는 것도 좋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을 날마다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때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썩어 있는 것들, 우리 안에 잘못된 관념들을 너무나도 쉽고 간단하게 버릴 수 있겠죠. 오늘 그 은혜를 날마다 누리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를 교회로 세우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를 하나님의 집으로 건축하신 그리스도 예수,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을 대면하는 자로서 바꿔주신 그리스도 예수, 성령 안에서 날마다 우리가 건축되어져서 그리스도 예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전으로서 그 기능을 다하는 그 하나님의 집이라는 것이 바로 우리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집을 세우신 자를 의지하세요. 집을 건축하시는 분을 의지하세요. 그리스도 예수를 의지하고 그리스도 예수께 도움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히브리서 삼 장 오 절부터 육 절입니다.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오 절부터 육 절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모세의 사역을 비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을 제시하고 있죠. 오 절 말씀을 보면 모세는 하나님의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죠. 여기서 종이란 말 그대로 사환, 시중드는 사람이라는 의미예요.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고 충성하였던 모세는 비록 그의 사역이 영광스러운 것이기는 하나 결코 하나님의 집의 주인이 될 수는 없죠. 그리고 종이라는 신분은 하나님께 대한 신실함과 충성이 강제돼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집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의 말씀처럼 나와 아버지는 하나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온 집의 주인이 그리스도 예수가 되신 것이에요. 이는 육 절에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이라는 말씀으로 확증되죠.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강제적인, 종처럼 강제적인 신실함과 충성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신실함을 보이셨어요. 자발적으로 하나님께 충성하셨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발적으로 자기 뜻대로 사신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자기의 기쁨을 위해서 사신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살았어요. 이 자발적인 신실함의 극치가 자기 몸을 희생제물로 드린 십자가 대속사역이에요. 모세의 그 어떠한 것도 이 그리스도 예수의 영광과는 비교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제시하고 있는 것이죠. 더욱 중요한 말씀은 육 절 마지막에 우리는 그의 집이라는 말씀이죠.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소망이 무엇입니까? 성삼위 하나님의 구원의 성취죠. 확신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시고 구원하셨다는 것이죠. 자랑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예수와의 십자가가 우리의 자랑이죠. 그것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래요.
구원이 무엇인지 아는 자, 구원의 확신을 아는 자, 그리스도 예수만 자랑하는 자, 그걸 너희들이 굳게 붙잡고 있어야 돼 라고 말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거기에 우리가 날마다 깊이 생각하고 그 그리스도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자가 바로 우리 그의 집이라고 말하고 있죠. 그의 집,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집, 교회가 되었다는 사실을 늘 기억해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읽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신앙이 어렵게 느껴져요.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교회로 세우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세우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굳게 붙잡고 날마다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 예수만 깊이 생각하는 것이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의 신앙의 본질이에요. 예수만 생각하세요. 어떻게 예수만 생각해요? 기도하시면 돼요. 무엇을 두고 기도해야 돼요? 예수님만 생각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라고 기도하세요. 그리고 말씀을 묵상하시고 여러분들 삶 속에서 찬양을 날마다 흘러나게 하시고 날마다 무시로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그것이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성도의 삶입니다. 그 삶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 매 순간 성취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